안녕하세요. 수산시장 딸내입니다. 유월 이십삼일 월요일이고요. 자연산 민어 유월 넷째 주 시세 안내입니다. 오늘까지 해서 이제 민어 물때가 끝이 났고요. 이제 유월 저번 주부터 해가지고 조금씩 민어가 나와주고 있습니다. 민어 키로당 시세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삼 킬로그램는 키로당 삼만 오천 원씩, 사 킬로그램대는 키로당 사만 원씩, 오 킬로그램에서 칠 킬로그램까지는 키로당 사만 오천 원씩 나오고 있습니다. 어, 활민어는 조금 더 높은 가격으로 책정이 되고 있고요. 여러분들이 초복 전까지는 이제 좋은 가격의 시세로 민어를 드실 수 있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어, 민어가 칠월부터 많이 나와주기만 하면은 작년과 같은 비슷한 가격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. 저희는 이제 선어 입판장이 아닌 활어 입판장에서 당일 조업된 민어를 취급하고 있습니다. 선도는 정말 좋은 A급이고요. 당일 조업되고 저희가 경매 받아서 저희가 손질해가지고 택배도 저희가 보내드립니다. 어디 위탁업체에 맡기는 게 아니라 처음부터 끝까지 저희 제주수산이 눈으로 확인하고 포장해드리니까요. 싱싱한 민어 보내드릴게요. 민어회 집에서 받아보시고 싶은 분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. 또 민어 시세가 궁금하신 분도 연락 한번 주세요. 매주 민어 소식 궁금하신 분들은 팔로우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